히치하이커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근데 이 맵은 할 게 너무 많아.
너무 맺었어요. 이 상대 dragoon이 있던 없던 그 셔틀만 바라보면서 있으면 이거 무조건 상대라서 덜 맞고 빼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야 되는데 맞을 거 다 맞으면서 들어가다 보니
그냥 언덕에서 수비하면서 패로브 땡기면서 그냥 옆마당 먹어도 되고, 그리고 거러리 뭐 트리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앞마당 먼저 먹어도 되고.
견제를 하고 있어요. 예, 요런 거 제일 싫어한다 그랬거든요.
네, 왔어요.
그렇죠.
이게 이러면은 솔직히 이경민이 경우에 그
다시 그 미네랄을 캐고 싶은데 못 캐게끔 상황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네.
변수가 없어요.
그게 못내 기분이 나빴었던 거죠. 그렇죠.
얘는 정찰와서 뭐 하는지 다 보고 있잖아. 사업까지 돌리는 거 보잖아.
신경 계속 써줘야 되거든요.
이러면 보고 장윤철이 빌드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
게이트 4 돌아갑니다. dragoon 나오기 시작하고요. 장윤철 여기
야, 무슨 one gate robo observer 앞마당을 가버리네.
이 넥서스를 건설을 했어요.
게이트웨이 다
병력을 놨고 뒤쪽 확장도 아니고 지금은 로보틱스를 확보한 이후에 리버까지 생산할 수 있는 상태를 마련을 해놓고 그 다음에
아이고 경민이 그냥 개 안전빵 한다. 이 솔직히 이게 패가 읽혀서 그래.
그다음에는 또 나올 뻔했는데 지금은 다크에게 안전하면서도 셔틀이
이거는 그냥 심리전에서 지고 들어간 거야.
내려와요. 여기
들어가는 건 들어가는 건데 자 생환도
리버 대박 이거? 어?
이경민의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
그렇죠.
이거 홈런인데?
자 없어요.
리버 하나 있어요.
앞마당 쪽에 리버가 내려가 있었고 또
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dragoon도 좀 빠져 있었기 때문에 야, 이게 본진 찔린 게 오히려 더 만약에 셔틀이
3개. 근데 뭐야? 4개밖에 안 터졌는데?
어우!
살아나간다면은 더 큰 이득일 텐데 좀 많이
어?
자,
맞아서 아!
셔틀 터졌어요.
예.
리버.
예,
6개밖에 안 터졌는데?
6kill입니다. 그래도.
탈출 버튼 눌러서 떨어지기는 했는데 probe를 좀 많이 잡았고
어?
네,
오!
그동안에
오!
dragoon.
와, 이거 기적적으로 살아나간다면 이거 잡히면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네.
네
잠깐만, 이거 dragoon은 시간 벌 때 앞마당으로 가면 어떡해?
자, 방향 좀 바꿔서 돌아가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돼요.
네.
앞마당으로 가면 어떡해?
아니면은 바로 공격을 상대 병력도 많이 빠져.
야, 어디까지 쫓아가?
습니까?
이거 만약에 two
자, 뒤에
그렇죠.
이경민가요?
가다가 dragoon 배치가 되는데
reaver면 밀리잖아.
아, 투리버의 속업 셔틀
둘입니다. Two reaver.
Two reaver잖아. 이거 어떻게 막아?
아케이드가 예, 자신이 일어났어요.
저 어디까지 가? 와, 근데 장윤철 진짜 이게 병력
그래도
자, 지금 빼놓고요.
쥐뿔도 없는데 와가지고 존나 잘 괴롭히네.
셔틀.
와, 리버 두 방 대박 났어, 두 발.
아! 와, 딜이 지금 진짜.
네, 중앙으로 지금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리버 싸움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네. 아, 이것도
어?
한 방씩 맞았어요.
자, 셔틀 리버 하나
리버 터져.
와, 컨트롤 진짜
살았습니다.
셔틀 터졌고.
개 악마같이 한다, 장윤철.
네, two reaver이긴 한데 야, 이거 dragoon
와, 이걸 dragoon 숫자를 많이 잡았어요.
예.
<laughs> 이거 빠져 있어가지고.
엄청 아, 얘들은 가출한 애들이 돼버렸어요.
네,
<laughs> 여기는
예. 오히려 지금 구석에 있던
여기는
<laughs>
병력들이.
네, 어디가?
아, 진짜 개빡치게 한다, 장윤철.
잡았어요.
예.
가지마. 더 놀자.
깨마는 거 봐봐.
한번 흔들고 앞마당으로 가도 되는 건데 옵저버가 그 루트를 봤어요.
야, 이것도 앞마당 가는 척 하면서 본진. 봤다. 다행히 봤다.
예, 잘 봤죠.
이거 봤어. 이거 봤어요.
이게
셔틀 가는 거지 보면.
털리네.
자, 그냥 갑니다.
그냥 가요? 그냥?
이게 정면 쪽으로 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안고 있는 상태죠.
네,
와.
오!
오,
와우!
와, 이거 터지면 자 dragoon으로.
아, 이때는 장윤철이 조금 실수한 거 하나.
야, 9kill 정도 일단 기록하고 셔틀은 빠졌는데 셔틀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속업이 됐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저럴 때 두 방째는 뭘 때려야 되냐면 dragoon을 때리는 거야.
그동안에 dragoon은 상대 dragoon도 밑으로 내려오는데 많은 숫자가 아니고 여기서 속업 셔틀
Dragoon. 두 방째는 dragoon을 때리면은 어차피 첫 방은 빗나갔잖아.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두 번째가
여기.
대비는 돼 있는데 probe 빼야죠.
빗나가잖아.
와, 하나가 와, 하나가.
이럴 때도 pylon 때리는 거야. Pylon.
와, 그러게 probe.
야, 죽고자 하니까 살았어요.
Pylon은 확실하게 터지잖아.
와, 도끼가 기가 막는 게
방금도 dragoon 때리면 확실하게 때려지잖아.
scarab을
그럼
네,
막았어요.
probe가 같이 터져요.
몸으로요.
옆에 있는 게.
물리적으로.
했습니다.
예.
아 근데 장윤철이 이거 언덕을 꽉 잡고 있어.
저 zealot dragoon reaver만으로는 정면 쪽 돌파가 불가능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저거 솔직히 생각을 해봐. 이런 거 귀찮아서 안 해요. 이런 거 기넌짓.
안정화된 상태에서 이제 templar tech를 누가 먼저
이 뭐한 짓이야 이게.
시야가 없었어요.
언덕에 dragoon 실어나르면서 언덕 dragoon 같이
그러니까 뭔가
야야, 이거.
싸운단 마인드 아니야.
two 셔틀인데
어디?
솔직히 이런 짓 장윤철이니까 하지.
자, 이것도 zealot 위주로만 내렸기 때문에 여기 리버 있으면 확실하게 지금은
일반인들이었으면 안 해 이거. 장윤철이니까 이따위 귀찮은 짓 하는
예.
위에서는 이겼는데 2층에서는
거야.
네.
이겼는데 리버 하나 남겨놓고
네.
예.
갔고 셔틀 하나 여기 더 있습니다.
와. 뻥!
데미지 잘 들어가요.
네,
어?
이경민?
오.
하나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경민?
여기도
뇌절?
여기도 예 그냥 예,
쫓아갑니다.
어?
들어가서
이경민 뇌절?
우와!
와, 야,
와!
아, 이거
와,
야,
안 터졌다 이거.
터지면
오, 야, 와.
와, 네.
폭발 일어날 뻔했습니다.
네, 다 터질 뻔했는데
예.
아 장윤철이랑 하면 이런
이게 또 길이 막히면서.
예, 2층에 있는 친구들은 또 그리고 2층에 있는 병력이 있는데 저 병력 피해서 왼쪽으로 지금은 붙어서 싸우면 되고, 자, 2층에 있는 병력,
게임은 감수를 해야 되는구나. 언덕에다 또 dragoon 비중 올려놓으니까 정면 뚫러 가는 것 봐. 와 대처 못했어 이경민.
포지셔닝이 아예 안 돼 있어요.
아, 리버 터져요, 리버 터져요.
네, 2층에 있는 병력이
아케이드가 안 돼요.
<laughs> 이제 언덕에 있는 dragoon 다시 좀 부랴부랴
아,
자, 여기 뚫렸습니다.
빼고 보고 있어. 와
그 저
네요.
퍼펙트하다.
빙수처럼 녹을 수밖에 없어요.
네.
이게 뭐야?
여름날의 빙수처럼
이거 진짜 들어오는 병력들 지금 바로 녹으면서 확장기 내줍니다.
이건 병 느끼겠다.
취재 1세트 패자전 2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되거든요.
이 맵이 특징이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줄여서 스보미, 스보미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
언덕이 많아. 역언덕도 많고. 뚜뚜 언덕에서 또
아스타의 봄이다.
네, 스타의 봄을
예.
존나 괴롭힐 것 같은데?
만들기 위해서.
진짜 이 정찰은 생각도 못했을 것 같아요.
아 로보 3개
네.
정말 오묘한 시기에 숨어 있었던 probe였거든요.
걸리겠다 이거. 위로 올라가 보면 probe가
네, dragoon 하나 던져주고 dragoon은 어쨌든
예.
개망했는데 이러면?
예.
dragoon의 반응을 보일. 그래서 봤어요.
이러면 취소해야 돼 그냥.
상대방의 3게이트를 봤어요.
네. 네.
그냥 취소해야 돼 그냥.
네.
와. 들어가서 정찰을 통해서 지금 받고
이러면은 장윤철이 로보 3개 받기 때문에 옵저버 생략하고 리버 찍거든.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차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들켰음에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뭐 취소 안 했어?
지금 당장에는.
네.
강행한다고?
넥서스 올려요.
그죠?
이거 아니 장윤철이 바보가 아닌 이상에 옵저버 안 찍고 리버 찍지
리버 나왔습니다. 네. 여기 two gate.
서로 공격 가는 과정에서 셌을 때 dragoon 숫자 얼추 맞춰주면서 리버로 걷어내면은 앞마당 지킨 상태에서 걷어낼 수 있다.
당연히. 원래는 옵리버 하면은 dragoon이 6개밖에 없어가지고 후달릴 수도 있거든? 근데 이거는 probe로 봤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지금은 판단한 거거든요.
네.
옵저버 생략 땡리버지.
네. 넥서스 봤으니까 참을 수 없죠.
근데 이거를 강행을 해버리네?
나와요. 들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버 하나가 좀 까다롭거든요.
예, 건물
이런 수비 좀 잘하는 장윤철인데요.
배치 그리고 리버 컨트롤이 꽤 중요하겠는데, 아, 이거 좀 많이 맞고 들어가긴 합니다.
어우! 후방 세 방.
네.
네, 언덕 쪽으로 좀 올라가면서요.
자, 그래도 dragoon의 양으로 일단은 최대한 간격 넓혀가면서 dragoon의 양으로 지금
아니 이거 양이 아니라 이거 망한 거야. 이경민 개망한 거야.
네.
극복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아,
리버가 있어요.
멀티도 늦잖아.
리버가 그냥 골목대장 리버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어우!
저기는 못 올라갑니다.
로보 3게이트는 dragoon 저렇게
장판파예요.
이경민 1픽 옵드라.
잃어버리는 순간 게임 끝난 거야. 아 저거 그냥 게이트
리버가 좀 나와서 좀
네.
취소하고 그냥 옵드라 하지 왜
몰아내고 있고요. 저 옵저버 통해서 보고
아,
강행했지? 이거 못 이겨요 이제.
있습니다만 여기가 병력 많지 않아요.
로보 3게이트는 저 1zealot 7드라 타이밍, 1zealot 10드라 타이밍 지나면 못 이겨.
사실은 이게 그 이경민 선수 스타일에 더 맞는 빌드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상대가 이미 정찰을 통해서
피해 못 주면.
저 위에 dragoon들을 계속 보내고는 있습니다. 리버가 있어서 이거 끊어내기 위해서 오다가 와, 이거 예,
변칙 타이밍에 뭔가 사고를 만들기 위해 <laughs>
아
낚아먹잖아요.
네.
여기 두기
리버 족버그.
예.
빼놓다가.
사고를 만들기 위해서 포지셔닝을 그리로 좀 잡아봤었.
이제
네.
네.
이경민은 그냥 올인해야 돼요 이거.
확장 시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지금 가져가기에는 그 확장 자체가 그냥 패배이긴 했는데
근데 이게 언덕에서 수비하면 올인이 되나? 안 되는데?
나오죠.
two reaver예요, 여기 위쪽.
예.
어?
여기선 굳이 욕심을 부릴 필요는
싸움으로 싸움으로. 오.
어?
없거든요.
게이트웨이 조금 더 늘린 다음에 나와도 돼요.
장윤철은 막으면 이겨요.
옵저버로 앞마당만 확인하고 지금은 나와도 되는데
막으면?
네.
리버가 two reaver니까 그냥 변칙적인 타이밍이 한번 나왔던 겁니다.
아, 시간 버는 거구나, 나와서. 와.
네, 여기도 셔틀이 준비가 되고 있고요.
시간 버는 것 봐.
예.
아니, 이게 싸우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왜 나가지
네, 여기는 one reaver 서고요.
셔틀
게이트웨이 두 개,
했거든?
나옵니다.
시간 벌려고 나간 거야.
예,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더 늘린 것 같은데요.
시간 벌려고.
아,
위로 좀 들어가 준비하나요?
저게 이경민은 원래 양쪽으로 싸먹으려고
여기 여기?
시간은 예, 장윤철 선수의 그 편이거든요.
그랬었거든. 와, 근데 지금 오드라곤
네.
조금만 더 버티면 그냥 알아서 경기가 유리해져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2리버로 나가서, 그러니까 앞마당에서 막는 게 정석이거든, 이렇게. 시간 벌었어.
그렇죠.
최대한 빠르게 승부를 보는 게 나아요.
쥐뿔도 없는 병력 갖다가.
네,
확장이 있어요, 여기.
이경민 선수.
네.
오, 자, 이거.
먼저 맞고.
어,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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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우와? 우와?
우와.
자, 맞았어요.
야, 이게 뭐죠? 뭐 반사시킨 듯한 느낌이었는데요.
네,
예, 그거 통과합니다. 지금 리버는.
네. 이게 리버 아케이드 통해서 상대 전진 늦추고, 예, 본인은 게이트웨이 더
예.
아, <laughs> 이경민 답답하겠다.
많으니까 이제 더 많은 상태가 됐으니까 완성됐을 때 그냥 dragoon 하나씩만 더 나와도 머릿수에서 앞서거든요.
저거 빨리 뚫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뚫어야 돼, 이경민은.
네.
맞고 태우고.
이경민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데미지 한번 들어갔고요.
네.
내려서.
시간이 문제입니다. 시간.
아, 진짜 이 서로 실랑이 하는, 예, 이 시간마저도 굉장히
오우.
예.
아까울 것 같아요.
예.
상대
이 시간
오.
앞마당에 돌아가고.
동안 죽이는 dragoon 계속 쌓이고, 어?
리버로 셔틀 리버 잡는 건 거의 힘들죠.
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오우.
아우,
수 있기 때문에.
한 방 들어갔어요.
들어간다, 이경민.
맞았어요.
오, 자꾸 어울려 있습니다. dragoon들.
네, 데미지
예, 리버가
아이고,
두 방이.
맞았어요 지금.
막혔다, 이거.
셔틀!
와, 와.
아,
그냥 막혔다.
자, 두 방도 들어갔어요. 리버 두 방이 dragoon 중심으로
네.
GG.
들어갔습니다.
와, 진짜 싫어할 만하네요 이경민 선수가.
와, 이걸 또 앞서 거두면서 인구수 격차가요.
네.
2배.
GG.
취재!
이건 거의 만리장성급 병력 끼겠는데?
패자전 대결 장윤철 선수 승리 따내면서 최종전의 기회를 얻었습니다.